네, 이어서 화요일 저녁 여러분의 건강을 책임지는 시간, 저녁엔홈트 시간입니다.
네, 오늘도 저희의 건강을 책임져 주실 강사 한 분을 모셔봤습니다. 인사 나눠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활기찬 화요일 저녁엔홈트 필라테스 강사 조윤주입니다.
조윤주 선생님과 함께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 저희가 약간 좀 귀여워진 것 같아요.
귀여워요?
네, 키가 다 이렇게 아담해졌는데 오늘은 모든 운동의 기본이 되는 이 발목 운동을 배워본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신발을 <laughs> 벗고 있거든요. 네, 오늘 어떤 운동 또 배워볼까요?
네.
네, 맞습니다. 오, 모든 운동의 기본이 되는 이 발 운동이죠. 그래서 요즘에 우리 전 국민이 러닝 열기에
어,
아,
후끈후끈합니다.
맞아요.
그렇죠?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최근에 저희 지역에서, 우리 지역 충북에서도 마라톤 행사가 많이 있고요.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하시고 또한 우리 최근에 우리 희수 아나운서도 참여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잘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완주했어요.
네, 맞아요. 이렇게 어, 기존에 하시지 않으셨던 분들도 요즘에는 러닝 열풍이
<laughs>
음.
굉장합니다.
음.
근데 또 그에 따른 질병과 혹은 통증과 질환이 찾아오시는 경우도 많은데요.
네.
음.
혹은 발목을 접지르시거나 혹은 발목이 아프시거나 부상이 있거나 이런 경우도 많습니다.
음.
그래서 오늘은 내 발목을 튼튼하고 건강하게 해줄 수 있는 두 가지 운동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뭐 달리기뿐 아니라 뭐 일상생활에서 다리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도 굉장히 도움이 되겠네요.
음.
네, 맞습니다. 오래 장시간 서 있으시거나 혹은 발이 평발이시거나 무지외반 등 이런 발의 질환을 갖고 계신 분들이 오늘 발의 밸런스를 잡는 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음. 저
그래서 네,
네.
평발이거든요.
어,
저는
네.
그래요?
무지외반을 또 가지고 있어요.
어,
어, 이런 분들이
어.
그래요? <laughs>
발가락 컨트롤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발가락 모든 근육들을 깨우는 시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어, 사실 뭐 저희가 다리 운동, 뭐 어깨 운동, 상체 운동 많이 배웠지만 이 발가락은 조금 소홀히 할 수밖에 없거든요.
음.
오늘은 그 운동을 본격적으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운동 바로 살펴볼까요?
네, 시작하기 앞서서 오늘은 두 가지의 준비물이 있는데요. 자, 첫 번째로 공이 하나 필요합니다.
네.
어, 집에서 사용하시는 뭐 마사지 볼이라든지 아니면 골프공, 테니스공, 어떠한 공이든 상관이 없어요. 이렇게 공을 하나 준비를 해주시고, 그리고 휴지나 혹은 아니면 이렇게 손수건이나 수건, 이렇게 두 가지 하나만 있으시면 됩니다.
음. 네.
그래서 이거를
음.
음.
이용해서 오늘은 홈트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네.
자, 첫 번째로 이 공을 이용해서 한번 우리가 발바닥 전체 근육을 좀 풀어주도록 할 건데요. 어, 아주 오늘 쉽습니다. 간단해요. 발바닥을 바닥에, 공을 바닥에다 두실 거예요. 그래서 발바닥 위에다 공을 두시고 이렇게 체중을 실어서 발바닥 전체를 꾹꾹꾹꾹 풀어주시는 거예요.
와. 아우.
발가락부터 시작해서 발바닥 아치 정도까지 전체적으로 발바닥을 체중을 실어서 꾹꾹꾹꾹 풀어서 롤링하듯이 마사지하듯이 풀어주시고요.
야. 어.
특히 우리 아치라고 부르는 데가 있어요.
네네.
발바닥 움푹 들어가 있는 아치라고 하는 부분을 이렇게 좌우로 왔다 갔다 해서 풀어주시고 마지막으로 한 군데 뒤꿈치에서 시작이 된 이 족저 근막이라고 합니다. 이 부분을, 이 부분을 왔다 갔다 왔다
어.
어우, 시원해.
갔다 풀어주시면서 이렇게 힐 신는 것처럼 마치 올라가셔서 이렇게 좌우로 풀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는 아주 간단하게 발바닥을 먼저 풀어주는, 마사지 해주는 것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아.
아니, 저희는 아직 해보지도 않고 보기만 했는데도 아, 좀 시원해요. <laughs> 다리가 좀 시원해진 느낌이에요.
맞아요. 시원할 것 같고, 아, 또 한편 아플 것 같기도 한데 바로 해볼까요?
얼른 해보고 싶네요. 네.
네, 한번 해볼까요?
자, 공을 바닥에 두고.
바닥에다가 두시고 오른발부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발바닥 꾹꾹 체중을 실어서 꾹꾹 풀어주세요.
아, 어,
어, 아파요!
<laughs>
<gasps> 아파요?
<laughs> 아픈데, 아픈데요?
쭉꾹꾹꾹 풀어주시면서 발바닥 이렇게 안쪽에 있는 내재근들이
아,
<laughs>
풀어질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우리 왜 맨발 걷기 운동 같은 것도 많이 하시잖아요.
어, 전 너무 시원해요.
이게 발바닥에들 네, 모든 근육들을 조금 활성시킬 수 있도록 풀어주시는 거예요.
이거 희수 씨 말이죠. <laughs> 우와. 아, 이게 아프면서도 시원합니다.
시원해요. 맞아요. 어, 어. 자, 우리 발바닥 아치라고 하는 부분도 가볼게요.
예. 네.
발바닥 아치 움푹 패여 있는데도 좌우로 살짝 살짝 왔다 갔다 체중 실어서 풀어주시는 거예요.
오.
오, 민수 씨 잘하시네요.
어.
어, 너무 시원하고 좋아요.
왔다 갔다 이렇게 풀어주시고 오늘 너무 좋죠?
어, 이것만 하고 싶어요. 어, 네.
그죠? 어. 자, 그 다음에 이제 뒤꿈치 쪽으로 넘어갈게요. 뒤꿈치가 시작이 되는 족저 근막이라고 하는 데를 우리가 밟고 올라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좌우로 어, 살짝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주면서 중심을
어, 여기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어,
저는 조금 통증이 있네요.
잡아주면서 풀어주시는 거예요.
어, 여기 괜찮네요.
희수 씨는 아무래도 굽이 높은 하이를 또 신다 보니까, 구두를 신다 보니까 조금 더 편안한 느낌이 드는 것 같기도 해요.
어, 네. 요건 좀 익숙한데 저는 반대로 앞에 이 아치를
네.
음, 음.
자극할 때 굉장히 아프거든요. 사람마다 아픔을 느끼는 부위가 다 다른 것
오.
그럼요. 다 다르죠.
같아요.
어, 쓰이는 근육도 다르고 활성된 근육도 다르다 보니까 이렇게 아픈 부위가 조금 있으시면 그 부분에 뭉친 근육도 좀 더 풀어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네.
우리 한번 반대쪽도 한번 해볼까요?
어, 반대쪽. 네.
왼쪽을 또 한번 해볼게요. 자, 이게 좌우가 또 다르실 겁니다.
어.
어, 느낌이 다르네요.
느낌이.
왼쪽 안 아파요.
그죠? 어.
오! 왼쪽 안 아파요.
이렇게 어.
오른발잡이세요?
오른발 양발잡이긴
오른발을 많이 쓰시나 보네요.
양발잡이에요?
어,
한데. 네.
어, 저는 오른발잡이라.
왔다 갔다 하시면서 또 발바닥 전체를 꾹꾹꾹 풀어주시고 아까 얘기했던 발바닥 아치로 가는 부분으로 가서
어, 왼발 안 아파요.
네.
좌우로 살짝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주시고
이상하다.
어.
자, 아까 족저 근막
음?
음.
있는 부분, 뒤꿈치가 시작이 되는 깊숙한 부위에다가 마치 힐 신고 올라간다는 느낌으로 체중을 실어주시면서 여기도 살짝 좌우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풀어줄게요. 이렇게 해서 발바닥 근육들을 조금 이완하고 자극을 주실 수 있도록 먼저 발바닥을 활성시킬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아.
아니, 저희가 그 정말 간단하게 그 공을 이용해서 발바닥 그 마사지를 했는데 몸에 열이 올라와요. 예, 예.
그러게요. 혈액순환이 된다라는 증거겠죠?
어, 신기하네요.
그렇죠. 그럼요. 어, 우리 몸에 피가 아래로 많이 쏠리잖아요.
음.
이렇게 자극을 주시면서 몸에 혈액이 돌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발에 왜 오장육부가 다 있다 그런 얘기도 많이
네. 와, 좋다. 네. 그러니까요.
아, 맞아요,
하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발바닥을 좋은 자극을 해주시는 건 굉장히 좋습니다.
어, 처음에는 정말 아팠는데 하다 보니까 좀 시원한 느낌도 들고 좋습니다.
음. 네. 그러게요. 저희가 이제 발바닥을 풀어봤는데 그 다음 운동법, 동작도 바로 배워보죠.
네, 자 그러면 이제 발바닥 전체를 활성할 수 있도록 풀어주셨으면 발가락부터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할 건데요.
네.
자, 두 다리를 골반 너비 정도 만들어주신 상태에서, 자, 쉽게 설명드리면 발가락을 이렇게 완전히 오므릴 거예요.
음.
그리고 부채 피듯이 활짝 발가락 전체를 쫙 펴주시는 겁니다. 의외로 이게 안 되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개구리 발가락.
어, 맞아요.
네.
다시 발가락을 오므렸다가 내쉬는 호흡에 활짝 후에서 다시 발바닥 오므렸다가 내쉬면서 후, 발가락 사이사이에 공기가 통할수록 부채처럼 활짝 펴보세요.
후. 네.
다시 오므리셨다가 다시 쭉 피시는 거예요. 그래서 발가락 근육들이 이렇게 움직이실 수 있도록 발가락을 펴주시는 겁니다.
오, 희수 씨가 발가락 기네요.
어. <laughs> 그런가요?
예.
아, 확실히 저 앞선 공으로 좀 풀고 했더니 잘 되는 것 같아요.
유연해진 느낌이에요.
네, 유연해진 느낌입니다.
예. 오, 보여주세요.
이렇게 오므렸다가 폈다가 오므렸다가 폈다.
딱 펴주시고. 예. 다가
네,
<laughs>
마치 손 같죠?
좋습니다.
<laughs> 여러분, 손 아닙니다. 희수 씨 발이었어요.
네, 발이었어요. 민수 씨도 잘 되나요?
<laughs> 아, 저는 뭐 그럼요. 저도 이게 일상이거든요. 예, 저도 좀 잡아주십니까? 예.
오므렸다가 폈다가 <laughs> 폈다가 어.
쳤다가 폈다가 오므렸다가 폈다가 오므렸다가 폈다가.
<laughs>
네. 이런 거 좀 자유자재로 좀, 네, 잘 되는 편입니다.
자, 여기서 하나 난이도를 높여볼게요.
네.
네.
엄지발가락 따봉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따봉. 네, 네 개 발가락은 바닥에 두신 상태에서 내쉰 호흡에 엄지발가락만 따봉이에요.
아오. 오.
다시 바닥을 눌러주시고 엄지발가락 따봉입니다.
어.
오.
그럼 제가 지금 다리 이렇게 딱 들었을 때 발목부터 힘줄 딱 힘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어,
그죠?
네.
네네네네.
자, 이 근육들을 활성화 시켜주는 거예요. 이 근육이 무너지면 아치로, 아치가 무너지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이 중족골이라고 하는 뼈는 그대로 둔 상태에서 엄지발가락만 따봉.
어.
엄지발가락만 따봉이에요.
딱.
어.
네, 맞습니다.
만
우와!
오, 좋아요.
딱.
그렇죠.
딱.
어.
<laughs>
자, 발을 자세히 보시면 지금 엄지발가락 따봉 한번 해볼까요?
딱.
아까 평발이라고 하셨죠?
네.
어때요? 아치가 딱 서죠?
세워져요. 네.
오, 네, 맞아요.
어.
떠요.
이거 연습을 많이 하시는 게 도움이 되세요.
아, 그래요? 평발에게 도움이 되는군요.
네, 네. 그렇죠. 네네. 아치가 무너지는 걸 엄지발가락 딱 잡아주면서 그 주변 근육이 활성이 되면서 아치를 만들어줍니다.
아.
그래서 평발이신 분들이 이 운동에 되게 도움이 많이 되세요.
오.
굉장히 간단하지만 아주 쉽습니다.
네.
우리 한번 다섯 번 해볼까요?
네.
네.
하나, 따봉 후에서 둘, 후예요.
다섯 번. 하나, 둘,
후.
그렇죠. 셋,
셋,
후.
후, 두 번, 넷, 후, 한
넷,
후.
번 더, 다섯, 후예요.
다섯.
그렇죠.
후.
그럼 지금 보면 아치가 딱 생기는 게 보이실 거예요.
후.
요, 네네, 요렇게 해서 발바닥 아치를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어, 맞아요.
자, 이번엔 반대로 엄지발바닥은 바닥, 발가락은 바닥에 두시고 나머지 발가락을 필 거예요.
네. 네.
하나, 발가락 바닥에서 떼시는 거예요. 나머지 발을.
오,
어, 이거 좀 힘드네요.
오, 맞아요. 다시 엄지발가락 두시고 나머지 네 개를 이렇게 띄우시는 거예요.
어.
둘, 이렇게.
어, 어렵다.
셋, 그렇죠. 잘 안 되죠? 넷, 다섯.
희수, 아, 희수 씨 잘 안 돼요?
어, 네.
어, 맞아요.
어,
오른발이 잘 안.
어, 이게 발바닥 안쪽 근육은 잡아주시면서 뒷근육들을 쓰는 거예요.
오.
어.
민수 씨는 손 같아요.
손 같습니까? <laughs> 어.
<laughs> 손가락 같아요.
희수 씨도 한번 보여주세요.
저도 해볼게요. 했다가 폈다가
네.
바깥쪽을, 그렇죠.
음.
맞아요.
했다가 폈다가 했다가 폈다가.
맞아요. 어, 그렇죠. 네, 좋습니다.
어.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음.
어,
음.
와.
어렵지 않죠?
저는 지금까지 살면서 이렇게 발가락을 하나하나 신경 써가지고 운동해 본 적은 처음이에요.
네, 근데 우리 몸에 이 발이요,
그러니까요.
네.
굉장히 많은 뼈로 이루어져 있어요. 우리 몸의 전체 사분의 일 정도가 될 정도로 많은 뼈가 있거든요.
네네. 그렇게 많아요?
네, 그 이유는요, 미세한 조절을 하기 위해서 그래요.
어.
어, 우리
어.
아.
몸에 유일하게 지면에 닿는 게 어딜까요?
발바닥.
발바닥.
발바닥입니다.
음.
그렇죠? 우리가 완만한 길을 걷기도 하고 뭐 곡선이 있을 수도 있고 중간에 또랑도 있을 수도 있고요.
그렇죠.
음.
그만큼 미세 컨트롤을 하기 위해서 발바닥에 굉장히 많은 조각조각 되어 있는 뼈들이 있고 그에 따른 근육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런 근육들을 하나하나 하나 오늘 다 느끼면서 해보시는 게 오늘의 가장 키 포인트라고 보시면 돼요.
네.
네.
음.
그러면 이제 어, 이 수건과 휴지로 이용한 운동법 마지막으로 좀 빠르게 소개해 주시죠.
네, 두 번째로 이제 쓰셔야 될 게 우리가 이제 집에서 많이 하시는 것 중에 하나예요. 귀찮으면 우리 수건 쓰시고 어떻게 하세요? 이렇게 던져놓죠.
어, 제 모습
아.
어, 네.
같아요.
자, 이거를 이용한 운동법인데요. 자, 우선 한 발은 그냥 바닥에 지지를 하실 거고 한 발에는 수건이나 휴지를 이렇게 잡으실 거예요.
네. 네. 네.
오른쪽으로 멀리 놔주세요.
오.
어, 그럼 멀리 놨으면 다시 오른쪽에서 갖고 와서 앞으로 멀리 갖다 주시는 거예요.
네.
다시 지지하는 발에서 다시 발가락에서 갖고 와서 이번엔 뒤로다가 멀리 보내주시는 거예요.
네네.
아.
그래서 또 뒤로 갖고 오셨으면은 발가락으로 잡고 반대로 넘겨주는 겁니다.
오, 동서남북.
이렇게 해서 왔다, 맞아요.
<laughs> 네.
왔다 갔다 하시면서 발바닥 내재근들 쓰면서 한쪽 다리는 지지하고 버티는 겁니다.
네. 오.
어, 그럼 바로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자, 그러면 빠르게 한번 한 번씩 해보죠.
청소해도 될 것 같아요.
네, 약간 다이아몬드 스텝 같은데 오른쪽부터
이 자세로. 네.
네, 맞아요.
가볼까요?
오른쪽부터 해볼게요. 오른발을 보폭을 멀리 갔다가 다시 돌아오시는 거예요.
청소. 돌아오고.
맞아요.
오, 진짜.
그 다음에 다시 짚고
아, 짚고 해야 되고.
짚고.
앞으로 멀리 갖다 주시는 거예요.
네.
맞아요. 그러면 또 다시 앞으로 가셔서 잡고 이젠 뒤로 멀리 보내주시는 거죠. 자, 이제 다시 뒤에서 잡아주시고 반대로 넘겨주시는 거예요.
어, 쉽지
네.
네, 맞아요.
않아요, 생각보다.
다시 가지고 오셔서 제자리로 갖다 놓으시는 겁니다.
네, 어, 이거는 집에서도 뭐 간편하게 할 수 있는 운동이잖아요.
와.
오늘 저희가 이 다리, 이 발바닥, 발목 근육을 좀 강화시킬 수 있는 운동법을 배워봤습니다.
네.
조윤주 선생님, 오늘도 정말 감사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 배운 이 운동 나중에 하자 하지 마시고요. 지금 바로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Right now!
Now!